하지 않는다고 판단되는 경우, 이 경우 시장 군수는요, 그 도시군 관리계획을 재검토해서 정비하여야 한다. 재검토 정비하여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조정 요구할 수 있는 사람은 두 명이 있죠. 먼저 나왔던 국토부 장관, 그 다음에 도지사, 이 두 명이 조정 요구를 할 수 있다는 거 체크하셔야겠습니다. 최근에 이쪽에서 이제 지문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행정형벌이 나옵니다. 행정형벌이 나오는데, 우리 행정형벌과 관련해서 예전에 나왔던 기출문제가요, 우리 형벌하고요, 행정질서벌이라는 게 있어요. 그 행정질서벌은요, 형벌은 아니고요, 행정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벌을 주는 걸 말하고요. 행정질서벌의 대표가 과태료 같은 겁니다. 과태료 같은 거고요. 형벌은 징역이나 금고나 그 다음에 벌금 있죠. 벌금도 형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벌금을 부과받잖아요. 그러면 형벌을 부과받았기 때문에 전과 기록이 남아요. 근데 과태료를 부과받으면요, 과태료는 형벌이 아니기 때문에 전과 기록이 안 남습니다. 가끔 가다가요, 나라에서요, 대사면을 하죠. 국민 통합을 위해서 생계형 범죄자들에 대해서 대사면하는데 전국에 전과 기록 말소를 받는 사람이 수십만 명이 나와요. 아니 무슨 이렇게 전과자가 많은가 싶었는데 봤더니요, 거의 다 벌금형이 많죠. 그래서 향토예비군법 위반 벌금 50만 원 이래가지고 벌금도 형벌이다 보니까요, 벌금을 내도 전과 기록이 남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벌금은 형벌이기 때문에 전과가 남고, 행정질서벌의 한 종류인 과태료는 이제 전과가 안 남죠. 그리고 예전에 아주 기출문제 중 이런 게 있었습니다. 오래됐습니다만은 공소시효가 적용이 되고요. 행정질서벌인 과태료에는 공소시효가 적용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일사부재리의 원칙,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형벌에는 적용이 되고요, 과태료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공소시효, 자, 우리 보통 벌금형에 해당되는 것은 공소시효가 5년이에요. 5년 동안 붙잡히지 않고 또 5년 동안 이제 처벌을 피하면은요, 공소시효가 만료가 돼서 벌금 안 내도 되거든요. 그럼 벌금 50만 원을 부과받은 사람이 50만 원 안 내려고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숨어 살았습니다. 5년 지나서 나와서 이제 공소시효가 만료가 됐다고 좋아서 나오는데 친구가, 야, 네가 부과받았던 그 50만 원은 그거 벌금이 아니었어, 과태료였어 그러는 거예요. 아, 과태료는 공소시효가 적용 안 되니까요, 50만 원 내고 또 가산금도 내야 되는 거죠. 예.
네, 공소시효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살인죄 같은 것도 공소시효가 15년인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강도죄 같은 경우는 공소시효가 7년인가 그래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공소시효 만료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요, 바로 그냥 사회로 복귀하지 마시고요. 잘 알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형사소송법 책을 갖다 서점에 가서요, 또 꺼내서 보시는 겁니다. 형사소송법 책 맨 끝에 보면 공소시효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요, 판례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어떤 사람을 갖다가 자기가 살인하겠다 그래가지고 우물에 독약을 풀었잖아요. 독약을 푼 날부터 15년이 아닙니다. 그것은 먹은 날도 아니고요. 먹고 시름시름 앓다가 6개월 후에 죽었다 그러면 6개월 후에 사람이 사망한 범죄에 대한 결과 발생일로부터 15년이 되는 겁니다. 이런 다양한 공소시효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요, 함부로 이 공소시효를 보지 마시고요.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은 잘 계산해 보시고 사회에 복귀하셔야 됩니다. 자, 공소시효, 과태료에는 적용하지 않는데 일사부재리의 원칙, 같은 죄로 두 번 처벌받지 않는 게 일사부재리죠. 그래서 벌금 50만 원 부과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벌금 100만 원 부과가 타당하다. 다시 붙잡아다 50만 원 추가 부과, 이거 안 되는 거예요. 한 번 처벌로 처벌이 끝나는 건데요. 과태료는요, 또 부과할 수 있습니다. 예. 자, 이건 일단 예전에 아주 기출문제였고요. 그러면 우리 형벌 중에서는 요걸 알아두셔야 돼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요? 이게 국토계획법 위반했을 때 가장 강한 처벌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래서 56조 1항 또는 2항, 이게 뭐예요? 개발행위 허가입니다. 개발행위 허가 규정이죠. 개발행위 허가 규정을 위반했을 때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시가화 조정구역에서 허가 규정 위반했을 때, 그렇죠? 시가화 조정구역에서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안 받았다. 이때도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형벌 부분에서는요, 그 말은 다 못 외웁니다. 근데 가장 강한 처벌 두 개는 기억하셔야 돼요. 개발행위 허가 규정 위반, 시가화 조정구역 허가 규정 위반. 요 두 가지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는 거죠. 요 두 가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의 국토계획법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들 다 살펴봤습니다.